안녕하세요. 직업훈련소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8월 12일 기준으로 해서 인구수로 어떤 직업이 1등인지, 그리고 오늘 기준에서 뉴비 추천 직업이랑 DPS 순위 한번 알아보자고요. 기준은 투력 29,000 이상 상위 9% 유저 기준으로 했습니다. 왜냐면 잘 키운 부캐나 본캐급 유저들 기준으로 해야 형평성이 맞아서 이렇게 기준을 잡아서 인구수 추려봤어요. 현재 랭킹 1등분은 전격술사분이시고요. 전투력은 43,000. 이게 어느 수치냐면은 무기 20강에 나머지 장비도 20강 가까이 해야 이 정도 찍히더라고요. 정말 부럽네요. 자, 그래서 1위 직업 한번 살펴볼게요. 인구수 1위 직업은 전 서버에 30,500명이 계시는 화염술사가 차지했습니다. 아무래도 저도 뉴비 직업 추천할 때 화염술사 많이 추천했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영향이 있지 않아 싶어요. 석궁사수입니다. 새크리마 본캐기도 하죠. 2위 직업 24,700명이 있고요. 네, 전 서버에. 3위 직업은 검술사 21,000명이 있습니다. 4위는 빙결술사 전 서버에 19,300명. 5위는 16,900명이 있는 대검전사, 6위는 16,800명이 있는 힐러, 7위는 14,000명이 있는 수도사, 8위는 10,800명의 장궁병, 9위는 8,900명의 사제, 10위는 8,600명의 전격술사. 전격술사는 가장 최근에 나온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인구수 상위권 순위를 가지고 있네요. 11위는 도적 8,200명이 있습니다. 12위는 7,700명이 있는 마법사, 13위는 7,600명의 듀얼블레이드, 14위는 6,497명이 있는 격투가, 15위는 6,476명 전사입니다. 16위는 5,100명이 있는 악사, 17위는 5,049명이 있는 음유시인, 8위는 4,800명이 있는 댄서, 9위는 4,800명이 있는 궁수. 사실 댄서랑 궁수랑 별 차이 안 나는데 몇십 명 차이로 인구수 꼴찌를 차지한 모습이죠. 인구수 순위는 1위 화염법사, 19위가 궁수로 집계되었습니다. 번외로는 새크리마가 추천하는 부캐 직업은요, SS급 빙결술사. 네, 빙결술사가 탱도 되고 나름 딜도 나와서 부캐로는 가장 추천드리는 직업입니다. 그 다음은 대검전사인데요. 대검전사 사실 SS급에 놓고 싶은데 빙결은 답답한 게 없긴 해요. 근데 대검전사는 직접 플레이 해보시면은 호불호가 매우 심하고 답답하기 때문에 S급에 넣었습니다. 부캐로 키워보면은 괜찮은 캐릭터일 거예요. 그리고 수도사는 오토 성능도 좋고 파티에 들어가면은 나름 그래도 환영받기 때문에 S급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힐러, 지금 현재 제일 귀족 직업이죠. 힐러 없으면 레이드를 출발을 못하는데 어비스에서도 필수, 글라리에서도 필수이기 때문에 힐러를 키워놓으면은 여러가지 장점이 있으니까 S급에 넣어놨습니다. 본캐는 하고 싶은 걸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남들이 뭐 똥직업이니 뭐니 뭐라고 해도 결국에는 버프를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자기가 멋있어 보이는 거 하시면 돼요. 그리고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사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알려준다는 게 쓸모없는 행동은 아니에요. DPS 높은 캐릭터 하고 싶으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레이드 딜러 DPS 순위표 40만 DPS 이상이 가능한 직업을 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놔봤는데 지금 40만 이상 고점 가능한 직업이 정격술사, 검술사, 격투가, 악사, 장궁병, 대검, 화염법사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궁수가 아쉽게도 40만 클럽에 가입을 못했고요. 이렇게 화염법사까지 40만 클럽이니까 내가 제대로 된 딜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정격, 검술, 격투, 악사, 장궁, 대검, 화염 중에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확인됐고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버프 있고 너프는 항상 있어요. 왜냐, 궁수랑 장궁병, 악사는 예전에 20만 클럽이었는데 버프 받고 날아오른 케이스라서 항상 버프 너프는 있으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직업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8월 12일 기준 DPS 고점 알아봤고요. 뉴비 추천 직업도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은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